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크면 클수록 좋은 것이 있고 또 크면 클수록 좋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키는 클수록 좋아하고 얼굴은 작을수록 좋아합니다. 예전엔 얼굴이 보름달 같다고 하면 좋은 표현이었습니다. 얼굴이 뽀얗고 환하다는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요즘 젊은이들에게 얼굴이 보름달 같다고 하면 아주 싫어합니다. 보름달은 크기가 가장 큰 꽉 찬 달이고 이 동그랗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고 살찐 얼굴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커야 좋은 것이 있고 크지 않아야 좋은 것이 있습니다. 받은 은혜는 커야 합니다. 능력도 커야 합니다. 소망과 사랑도 커야 합니다. 사명도 커야 합니다. 그러나 죄는 작아야 합니다. 질투와 시기도 작아야 하고 교만과 위선도 작아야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죄에 관한 것입니다. 죄는 작을수록 좋은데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이 말씀이 은혜를 많이 받으려면 죄를 많이 지으라는 말씀은 아닐 텐데, 그럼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깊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은 죄와 은혜와 사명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죄가 깊을수록 은혜가 넘칩니다. 어, 대낮에도 깊은 우물에 들어가면 별이 보인답니다. 어, 내 주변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똑같은 불빛이라도 더 환하게 보인다는 뜻인데, 자신의 지은 죄를 크게 느끼는 사람일수록 용서를 받으면 감격이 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은 죄의 크기는 차이가 없습니다. 소를 훔친 도둑이나 바늘을 훔친 도둑이나 그 죄값으로 죽는 것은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의 크기를 따지는 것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모두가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죄를 생각할 때 죄의 객관적인 크기를 떠나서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느끼는 주관적인 깊이가 어떠하냐, 여러분 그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죄를 깊이 느끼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말씀을 할 때는 자기의 아픈 과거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죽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유별나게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런 자신을 하늘을 여시고 직접 이름을 부르시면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말씀하시며 용서하셨습니다. 바울이 느끼는 은혜는 그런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남다른 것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의 깊은 죄를 안다는 뜻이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도 알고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론조사에서 어떤 여론조사가 이십, 삼십 대 주부들에게 제일 하기 싫은 일이 무엇인가를 물었습니다. 가장 많은 주부들이 식사 후에 설거지하기가 가장 싫다라고 대답합니다. 가만히 보면 주부들이 음식을 만들기는 즐기면서도 설거지는 귀찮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설거지에는 우리의 죄에 관한 커다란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에 지저분한 그릇들이 설거지 물속으로 다 들어갑니다. 세제를 풀고 수세미로 차근차근 닦아냅니다. 그러면 더러웠던 그릇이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설거지 물이 더러울수록 그릇은 더욱 깨끗해집니다. 죄가 깊을수록 은혜는 더욱 빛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이것입니다. 그릇을 깨끗이 한 설거지 물은 미련을 두지 말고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설거지 물이 그물을 그릇을 깨끗하게 했다고 그 공로로 그냥 담아두고 있으면 온 집안에 썩는 냄새가 풍길 겁니다. 설거지 물은 미련 없이 단호하게 버려야 합니다. 죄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가 은혜를 넘치도록 했다면 이제 버려야 합니다. 죄를 깨, 계속해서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또 하나는 은혜가 클수록 사명도 큽니다. 은혜는 사명을 담는 그릇입니다. 내가 죽었어야 할 죄인임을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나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주님을 위하여 죽음을 각오하고 사명을 감당합니다. 내가 죽을 죄인임을 알기에 은혜가 깊은 것이요, 죽음을 각오할 수 있기에 큰 사명을 맡기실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마땅히 죽을 죄인이었음을 뼈저리도록 깊이 느낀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받은 은혜로 죽음을 개의치 않고 복음을 전하며 다닌 것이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울이 받은 커다란 은혜의 그릇에 큰 사명을 맡겨주셨던 겁니다. 그리스도를 이방인에게 전하는 큰 사명을 주시고 영원부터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기, 드러내는 위대한 일을 하나님은 바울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죄값의 무게가 얼마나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무겁게 느껴질수록 우리의 은혜의 그릇은 크고 넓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큰 은혜의 그릇에 하나님께서는 큰 사명을 맡겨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왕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입어 주님의 일꾼으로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신다면 큰 사명을 감당하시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나의 죄에 대한 깊은 성찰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내 죄가 크다는 것을 깨닫는 자가 큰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내가 지은 죄의 무게를 달아보면서 기도로 들어가 보십시오. 그 죄가 은혜가 될 것입니다. 내 죄를 크게 느낀 만큼 은혜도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깨달아진다면 그 은혜를 사명으로 바꾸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겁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